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었던 안도현 시인의 스며드는 것이라는 시입니다. 엄마 꽃게의 간절한 마음을 생각하면서 한번 이 시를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꽃게가 간장 속에 반쯤 몸을 담그고 엎드려 있다. 등판에 간장이 울컥 울컥 쏟아질 때 꽃게는 뱃속의 알을 껴안으려고 꿈틀거리다가 더 낮게, 더 바닥 쪽으로 웅크렸으리라. 버둥거렸으리라. 버둥거리다가 어찌할 수 없어서 살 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한때의 어스름을 꽃게는 천천히 받아들였으리라. 껍질이 먹먹해지기 전에 가만히 알들에게 말했으리라. 저녁이야. 불 끄고 잘 시간이야. 이 시를 읽으면 간장게장 먹기가 좀 쉽지 않아지는데요. 저는 이 시처럼 어머니의 마음을 또 부모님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시가 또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간 힘을 쓰는 엄마 꽃게의 모습은 우리 모두의 부모님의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 어떻게든 안심시키고 또 두려움을 느끼지 않게 하려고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는 어머니의 간절한 모습이 이 시에서 느껴지셨나요? 우리 모두의 부모님이 이와 같으시다고 믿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의 이러한 헌신적인 모습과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부모님의 끝없는 사랑과 희생, 무조건적인 위로와 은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엄마 꽃게처럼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고 희생한 부모님들을 더욱 정성으로 공경하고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을 잘 섬기는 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들의 부모님이 되시는 여기 앉아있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께 서로 격려하면서 또 인사하면서 박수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서로 서로에게 격려하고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위로와 은혜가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국의 신학자인 씨에스 루이스가 쓴 글 중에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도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피고석의 하나님, 피고석의 하나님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은 오늘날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쓴 글입니다. 여기서 루이스는 가장 큰 어려움 하나를 소개합니다. 그때 사용한 말이 이 글의 제목 피고석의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피고석의 하나님이라는 이 말은 오늘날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 아니 우리들의 모습을 꿰뚫어 본 그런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 줄기차게 따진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일어나는 전쟁과 가난과 질병, 여러 가지 어려움 등의 어려움들에 대해서 따져 묻는 것이고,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 합당한 설명을 하시기를 기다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에, 아니 우리들의 삶에 문제를 일으킨 피고이시고, 우리 사람은 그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는 재판장이라는 것입니다. 합리적으로 설명이 되거나 또 나에게 이해가 되게 하면 하나님은 무죄이고 그렇지 않으면 유죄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런 생각 들 때가 간혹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산다고 하는데 제대로 풀리는 것은 하나도 없고 오히려 혼자 있는 것 같으면 마음이 심히 요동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는지 따져 묻고 싶어집니다. 이 글을 쓴 루이스는 물론 이러한 생각에 동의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태도로 무장한 오늘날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전한다는 것이 무척이나 어렵다는 것이 그가 하려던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피고석에 세울 수 있을까요? 제 말은 가난이나 질병이나 전쟁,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싶고 따져 묻고 싶은 그러한 상황을 무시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식으로 다 이해하거나 또 판단할 수 없는 일은 분명히 이 세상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합리적인 생각으로 무장한 채 하나님 앞에 재판장처럼 자신감을 갖고 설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 오히려 아무런 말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아무런 말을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에 놀라기 때문입니다. 은우가 제 앞에 왔습니다.
피고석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들이 서야 합니다. 사람은 합리적이지 않다는 것이 더 정직한 고백입니다. 자기 뒤통수도 못 보면서 자기가 하는 말만 맞다고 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합리적이기 위해 노력할 뿐이지 안타깝게도 합리적이 되지는 못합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기 중심성에서 우리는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소위 하나님 없이 자기로만 살려는 경향성, 죄에서 아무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합리적이라는 말을 붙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죄인을 어떻게 합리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깨달을 때에 우리가 갈 자리는 재판장 자리가 아니라 피고석임을 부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인간의 지식과 경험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이시고 우리의 근원이십니다. 즉 이와 같은 하나님께 우리들이 의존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의존해 있는 것처럼 우리 기준에 맞아야 하나님이 되는 것처럼 보는 것은 전제 자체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준에, 우리의 입맛에 맞아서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분이십니다. 그가 만물을 살게 하십니다. 그가 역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필요한 것은 우리의 짧은 경험과 잣대를 들이미는 것이 아니라 죄에 매여 있는 우리의 모습을 고백하며 겸손하게 예수님을 붙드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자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 아테네에서 설교하던 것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아테네는 헬라 문화의 중심지이자 또 그 당시 철학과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헬라 문화와 철학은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수많은 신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헬라 문화에 가득한 신들에 대한 이 이야기는 헬라인들의 독특한 것이기는 하지만 그들만의 것이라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종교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서 무언가 신적인 존재가 있는 것처럼 찾으려는 본능입니다. 특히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면서 그 자연을 쉽게 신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번개나 태양 같은 것이 곧 신적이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헬라 문화에 있는 이러한 신화적인 사고는 다시 말해 인간의 자연스러운 모습이자 그 당시 사람들이 세상을 이해하는 하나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 세계에서는 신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었고 또한 그 신들을 잘 섬기고 함께 해나가는 것이 사람들의 일상이었습니다. 세상의 여러 모습들을 다 신들을 통해 이해하려 했기 때문이고 또한 그 신들을 잘 섬기는 것, 잘 달래는 것이 그들의 삶을 지켜준다고 믿은 탓이었습니다. 신들을 잘 섬기고 달래야지만 그래서 신들이 화내지 않고 그래서 세상이 평안해질 수 있고 또한 자기의 계획과 욕심도 이룰 수 있다고 믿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옛날 사람들의 것이라고만 느껴지시나요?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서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을 보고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바로 이러한 종교적 상황 때문에 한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문화 속에서 기독교를 전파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단지 우상숭배가 정서적으로 거부스럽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이유는 기독교가 말하는 것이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이 문화와 정면으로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기독교는 수많은 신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을 말하기 때문이고 또한 그 유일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나 섬김 없이도 존재하시며 또한 온 세상을 또한 우리들의 삶을 완전하게 도우시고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길들여지거나 사람의 도움을 필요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사랑과 자비에 그분의 도움에 기대어 있고 의존해 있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필요한 것은 아테네 사람들처럼 신들을 자기의 힘으로 길들이고 지배하려는 태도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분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을 하자면 그 하나님이 역사 속에 나타난 사건, 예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일종의 법정이자 또는 광장이라 할 수 있는 아레오바고라는 곳에서 한 이야기에는 이러한 고백이 잘 담겨 있습니다.
일단 이십사 절부터 바울이 하는 말을 보면 아테네 사람들이 알아야 할 진정한 하나님에 대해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온 우주와 만물을 지으신 분이고, 또한 이십오 절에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유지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육 절에 그는 모든 민족의 경계를 정하시며 그들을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일단 이러한 선포는 아테네 사람들에게 아주 충격적이고 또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분은 수많은 신들이 아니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은 인격적인 주님이십니다. 이 말은 아테네 사람들이 믿었던 것과는 완전히 배치되는 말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신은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은 자기 멋대로 행동하며 또 어떤 목적이나 뜻을 찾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떤 목적이나 뜻이 있을지라도 자기만의 것인 경우가 태반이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여러 스토리들을 보면 이러한 신의 모습을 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신들의 이야기에서 정작 사람은 소외되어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 신들의 모습은 늘 뒤죽박죽인 우리 사람의 모습과 닮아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선포하는 하나님, 성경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우리 삶에 들어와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생명을 주시는 능력의 주님이시고 온 세상을 아무렇게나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자비로 충만하게 완전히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멀리 떨어진 채 자기 멋대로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비록 그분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깨닫거나 이해할 수는 없을지라도 분명한 것은 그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히브리 백성들이 애굽에서 신음할 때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크고 놀라운 이적으로 응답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이 하나님에 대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은 들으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상은 아무런 말을 할 수 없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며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이 어버이 주일인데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제가 생각난 우리 교회 한 성도님의 기도 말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이 작년에 제출하신 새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제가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성도님께서 자녀에 대한 기도를 쓰면서 이런 말을 쓰셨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부모가 함께하지 못하는 순간순간 성령님께서 함께 지켜주세요. 저는 이 기도가 참 인상적이었고 참 은혜로웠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 이 성도님의 믿음이, 이 기도말이 정확해 보였기 때문이었고 또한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이 여기에 담겨 있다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외면하거나 떠나시는 분이 아닙니다. 사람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함께 하시면 설령 부모가 없는 순간이 올지라도 부족함 없을 것이라는 믿음을 이 성도님께서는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자녀 사랑이고 또한 거룩한 어버이의 모습이라고 느꼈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내 자녀의 삶이 달려있음을 믿고 매어 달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아테네에서 전도하며 외쳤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아멘. 일단 이 말은 바울이 아테네의 철학이나 문화, 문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즉 그리스에서 유명한 시인과 철학자가 한 말을 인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 설명하면서 그 사람들의 문화나 언어를 가지고 설명한 것입니다. 아무튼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헛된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이 우리 인간의 삶을 살게 하시는 분이고 우리는 그분의 역사하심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이러한 이야기를 한 보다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은 인간이 어떤 모양으로 나타내거나 인간이 어떤 힘으로 길들이거나 가두거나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의존해 있는 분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바울은 각 절에서 한 가지 공통된 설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사람의 기준이나 사람의 생각 안에 갇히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을 말하면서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이십오 절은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들은 다 종교심이 강했던 아테네 사람들을 겨냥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신들을 다스리고 조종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으리으리한 신전을 지어놓으면 거기에 신이 들어와 살며 나를 도울 것이고, 또 무언가 신에게 잘 공급하면 신도 부족함이 없고 불만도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들이 원하는 바, 즉 신들이 자신들을 도와서 집안도 잘 되게 하고 평안하게 할 것이라고 믿은 것입니다. 결국 아테네 사람들의 이러한 모습은 신을 인간의 기준에 맞춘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신을 길들이려는 것이고 지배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믿음 생활하시면서 이런 생각으로 믿음을 갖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성경이 전하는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바울에게 아테네 사람들은 아무리 으리으리한 신전을 지었고 아무리 대단한 지혜를 가졌고 또한 종교성이 많을지라도 다 무지한 사람들일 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경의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에 갇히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스스로 살아계시는 분이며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어도 모든 생명에게 역사하시며 힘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는 영광스러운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크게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무언가가 꼭 필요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을 마치 인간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무언가 서운할 수 있는 존재, 아쉬울 수 있고 배가 고픈 그런 존재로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께 우리가 열심으로 섬겨서 그분의 필요가 채워진다면 우리에게도 좋은 일을 하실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전형적인 아테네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모든 것을 외부에 의존하고 있어서 그 무언가가 없으면 안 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고 무언가가 없어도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또한 이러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신비롭게 유지해 주시고 놀랍게 살게 하시며 은혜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즉 이 놀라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인간적인 사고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은 그분의 영광 앞에 경배를 드리고 순종을 드리는 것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는 모습처럼 위험하고 아찔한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도움을 과연 얼마의 돈으로, 얼마의 명예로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인생길을 정직하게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말로 다 설명할 수 있으신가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지나온 인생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걸 얼마로 살 수 있을까요? 이런 이야기를 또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만 들어서 그러면 하나님께 헌금도 하지 말고 기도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식으로 자기 입맛에 맞게 듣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아니, 그런 분들은 솔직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섬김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섬김을 필요로 하는 부족한 분이어서가 아니라 그 완전하시고 놀라우신 분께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의 섬김과 봉사는 하나님과의 거래를 위한 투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아는 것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열매요, 반응이요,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사람 같은 분이 아닙니다. 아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존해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분께 의존해 있습니다. 그는 온 세상 역사를 비밀스럽게 다스리고 계시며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분을 향해서 마치 사람이 자기 방법으로 다스리고 지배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것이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모르는 무지한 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금이나 은에다 새길 수 있는 분도 아니고 우리가 섬기는 것이 꼭 필요한 부족한 분, 거지 같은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우리 예수쟁이들은 이 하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갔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외침이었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가 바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아무것도 필요치 않으면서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 마지막으로 말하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필요치 않으면서 살아계시는 분, 어디에도 갇히지 않으면서 모든 곳에 계실 수 있는 분, 이분이 바로 예수시라는 것입니다. 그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을 나타내 주셨으며 그분만이 우리를 위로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아테네 사람들처럼 자기 욕망을 따라 헛된 우상을 섬기며 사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께 돌아가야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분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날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오기 전 예수를 알아 헛된 우상을 버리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죄에서 자유케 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생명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맞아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부모님의 끝없는 사랑과 헌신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자녀를 위하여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간절한 마음으로 어디에서나 자녀를 위해 희생하실 수 있는 그 모습은 곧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이러한 사랑은 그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고 어떤 것에도 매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부족함이 없으시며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인도하실 수 있고 사랑하시는 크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여러분들의 부모님께 정성으로 효도하고 정성으로 섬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을 잘 섬기는 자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우리들은 이 놀라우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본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바로 천지를 만드셨으며 또한 놀라운 섭리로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으며 죄의 권세도 이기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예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만나면 우리 인생의 살 길이 열리고 부족함이 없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들의 이웃들에게도 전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모른 채 헛된 우상을 섬기다가 심판을 향해 가는 이들에게 예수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일을 여러분들의 섬김과 사랑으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아무런 부끄러움이 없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믿음으로 아무 것에도 길들여지지 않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생명으로 나아가는 우리 만리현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